안녕하세요. 새로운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멀티꿈의 가족 모든 성도분들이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또 우리를 존재로 사랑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믿음으로 이긴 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사람은 살다 보면 많은 인간관계를 맺게 되는데요. 참 신기한 것 같아요. 사람은 누구나 영향을 주기도 하고 또 영향을 받기도 합니다. 그래서 만남의 축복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내 주변 상황이 어떠한가, 그리고 내 주변에 어떤 사람이 있는가, 이게 참 무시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사에 의심하고 안 좋게 생각하고 불안해하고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보다는 긍정적이고 또 좋은 쪽으로 생각하고 모든 것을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는 건강한 성격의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특별히 사람을 만나다 보면요, 여러 다양한 케이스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냥 바라만 봐도 좋기도 하고요. 또 어떤 사람은 막 챙겨주고 싶고, 또 어떤 사람은 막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막 에너지가 충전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혹한 어떤 분들은 좀 부담이 되고 불편하고 또 나에게 악영향을 끼치는 분들이 혹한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사람을 만나다 보면 그 사람을 존재로 사랑하기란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 사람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이해하고 존중하고 사랑하는 게 참 쉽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훈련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큰 사랑을 받은 자잖아요. 근데 사람에게 선입견이 딱 끼면요, 그걸 고치는 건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또 내 생각과 기준으로 상대방을 평가하고 판단하면 안 되는데 그걸 고치기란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참 살다 보면 가장 가까운 사람, 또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흔히 저지르기 쉬운 실수가 있는데, 그건 뭐냐면 내가 정한 기준과 또 내가 원하는 틀에 그 사람을 억지로 끼워 맞추려고 때로는 힘들게 하고 강요하고 또 화를 내고 분노하고 상처 주고, 이런 실수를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쉽게 저지르는 것 같아요.
오늘 본문을 보면 자신의 기준에 의해서 욥에게 큰 상처를 안겨주었던 친구 엘리바스가 얼마나 욥에게 심한 상처를 주었는지 그 말에 대하여 소개하고 있습니다. 엘리바스는 욥이 지금 당하는 이 처절하고 절망스러운 고난이 욥 자신의 죄로 말미암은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욥이 그 악인의 자리에서 떠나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과 화목하다면, 다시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한다면 예전처럼 평안을 되찾을 수 있을 거다라고 권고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그러면서 엘리바스는 이렇게 제안합니다. 22절에 보니까 욥에게 먼저 하나님의 교훈을 받아들이래요. 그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라고 도전합니다. 그리고 23절에 보면 이제 그만 하나님께 돌아가 불의를 버리고, 또 24절에 보면 욥에게 이제 그만 탐욕을 버리라고 권고해요. 근데 이 말을 들었던 욥이 얼마나 기가 막혔을까요? 욥은 그렇게 살지 않았거든요. 그러면서 엘리바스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탓할 게 아니라 욥, 너의 죄를 인정해라. 이제 그만 교만하지 말고 너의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겸손히 겸손히 믿음을 회복하면 다시 예전처럼 너 회복될 수 있어. 이게 엘리바스가 욥에게 해준 제안이에요. 사실 이 엘리바스의 말을 쭉 읽어보면요, 틀린 말은 아닙니다. 옳은 말이고 바른 말이에요. 틀린 말은 아닌데 왜 이토록 욥의 마음을 아프게 할까? 옳은 말이고 바른 말인데 왜 이토록 욥에게 받아들이기 힘든 상처가 되는 말일까? 좀 의아했습니다. 여러분이 욥이라면 이 친구들이 해준 말을 그대로 받아들이시겠어요? 욥은 하나님께 죄를 지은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늘 신실했고요. 믿음으로 살았고, 그리고 우리가 계속 주일 말씀을 들었던 것처럼 욥은 알 수 없고 이해할 수 없고 받아들일 수 없고 이 어찌할 수 없는 고난에 욥도 답답해서 억울하다고 그 아픔을 좀 알아달라고 친구들에게 호소했을 뿐입니다. 근데 친구들은 욥을 정죄했어요. 비난했어요. 판단했습니다. 특별히 오늘 엘리바스가 왜 이렇게 욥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할까? 엘리바스와 그의 친구들이 욥에게 그 죄를 지적하면서 회개하라고 계속 권고했지만 욥은 억울하다고, 자기는 죄를 지은 게 아니라고 계속 항변합니다. 그러니까 엘리바스 입장에서는 야, 얘가 내 말을 무시하네? 얘 왜 이렇게 교만해? 이 교만을 꺾어야겠다. 이 생각에 욥에게 더 심한 상처를 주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게 오늘 본문까지 이어지는 겁니다.
사실 엘리바스는 욥을 불쌍히 여기는 사랑의 마음보다 자기가 무시당했다는 자기의 자존심을 챙기려는 자기 감정에 충실한 모습을 아주 이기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가끔 누군가랑 대화하다 보면 아, 저 사람이 틀린 말은 아닌데 왜 이렇게 내 마음이 아프지? 저 사람의 말을 들으면 다 옳고 바른 말인데 왜 이렇게 나에게 아프게 들리지? 이런 생각이 들 때 혹간 있지 않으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특히 엘리바스의 모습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전 들었습니다. 아무리 내 기준에 옳다 여긴다 할지라도 그 옳은 말이 상대에게 상처가 될 수도 있다. 어쩌면 욥의 친구들이 욥에게 한 위로의 말, 사랑의 말, 또 권면의 말은 진짜 사랑이 아닙니다. 사랑이 빠진 시기와 질투와 비난과 조롱과 판단과 평가의 말이 친구들의 말이었어요. 욥을 진짜 사랑하면 그렇게 하면 안 됐죠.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말의 중요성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게요, 말 한마디로 청량빛을 갚는다고 말 한마디가 참 중요합니다. 이 세치어가 사람을 살릴 수도 있고 사람의 영혼을 죽일 수도 있어요. 저도 말의 중요성에 대해 너무 잘 알고 있지만 저도 참 많은 실수를 했습니다. 정작 가까운 사람, 또 중요한 사람, 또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제가 정말 누구에게 보여주지 않았던 상처 주는 말, 또 그 사람의 가슴에 비수를 꼽는 정말 심한 말들을 저도 서슴지 않고 했을 때가 꽤 많더라고요. 참 후회가 됩니다. 사랑한다는 이유로, 내 사람이라는 이유로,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 그래서, 그리고 내 감정이 상했다는 이유만으로 상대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할 자격은 저절로 주어지는 건 아니더라고요. 여러분, 말이란 게 한번 엎질러지면 주워 담을 수 없듯이 이 입술에서 이 말이 나에게 떠나는 순간 그 사람을 살리는 말이 될지 아니면 그 사람의 영혼을 피폐하게 만들 평생 씻을 수 없는 치명적인 상처의 무기가 될지 이 안에 담겨 있습니다. 저는 이 세상 그 어느 누구도 내 감정 하나 지키고자 다른 사람이 상처받는 것에 당연하다고 여길 사람은 그 누구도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우리는 많은 실수를 당연하다는 듯이 상처 주며 지내고 있잖아요.
여러분, 누군가에게 말을 해야 할 입장이라면 꼭 기억하세요. 최소 3번은 이성적으로 곱씹고 그 말을 내 입술에 떠나게 하십시오. 그런데 자신 없으면 입을 닫는 게 맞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내 감정을 챙기는 것보다 상대방의 마음을 지켜주고자 살리는 말을 의도적으로 할 수 있는 훈련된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쉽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말을 들어야 될 입장이라면 꼭 기억하십시오. 상대의 말이 나에게 더 이상 상처가 되지 않도록, 상처일지라도 상처가 되지 않도록 여러분 마음속에 마음의 쿠션을 키우셨으면 좋겠어요. 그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무엇보다 다른 사람이 나를 얼만큼 사랑하는가, 그게 아니라 여러분 스스로가 여러분을 존귀하게 여길 수 있는 자존감을 키우시고요. 그리고 여러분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꽉 채운 그 마음의 쿠션을 넓히셨으면 좋겠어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지금 우리는 하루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이에요. 이번 한 달 살기 동안 정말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하고 또 인생의 큰 시련과 고통에 힘겨워하는 분들이 꽤 많으실 텐데, 우리에겐 당장 오늘을 살아갈 또 버틸 하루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사람의 말, 사람의 위로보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위로, 하나님의 품 안에 하루의 은혜로 오늘을 평안히 살아갈 수 있는 이긴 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하나님, 그 하나님과 함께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일상 속에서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 상처를 주지도 않고 또 상처를 받지도 않을 뿐더러 하나님과 함께 믿음으로 승리하는 이긴 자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더 커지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순종과 헌신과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나의 깨어진 맘을 계수하시는 주, 내 눈물 주의 잔에 담으소서. 주를 의지함으로 두려워 않으리. 주님만 찬양합니다.